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에이치 지 웰즈라는 영국의 소설가가 쓴 단편 기도의 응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연세가 많이 든 영국 국교회의 대주교 한 분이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 사제가 된 후 고위 성직자가 될 때까지 큰 걱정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성품이 온화하여 사람들에게 늘 감화를 주었고 좋은 말로 조언해주는 사람입니다. 연세가 많아져서 점차 기력이 쇠하고 눈도 침침한데 그를 돕는 부사제가 무언가 그에게 감추고 있는 것 같아 섭섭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 다른 사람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그에게 찾아왔다면 분명히 그에게 기도하라고 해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도 나도 한번 기도해 보아야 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교회에 가서 무릎을 꿇으니 어린아이가 된 기분이면서 한편으로는 어리석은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오 하나님! 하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작지만 분명하고 강하고 활기찬 목소리였습니다. 그래, 무슨 일이냐? 다음 날 아침 사람들이 교회에서 대주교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자주색 카펫 위에 누워 있었는데 평소에 온화한 얼굴이 아니라 극도의 공포와 경악으로 가득한 얼굴이었습니다. 어린아이 때부터 믿은 사람들의 경우에 하나님이 너무 친숙해서 그런지 그저 습관적으로 기도하기 쉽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별로 기대하지도 않고 기도하는 거지요. 그러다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신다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 놀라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고 예상하십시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방식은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그대로 이루어 주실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옥에 갇혀 헤롯에게 목베어 죽음을 당했잖아요. 그때 성도들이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나중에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들이 야고보를 위하여는 기도하지 않았을 리가 없지요. 그런데 야고보는 헤롯의 칼날에 죽음을 당했습니다. 성도들이 기대하고 기도는 하였지만 그대로 응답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반면 베드로는 기도한 대로 들어주셨습니다. 성도들은 갇혀있는 베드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살리시려는 뜻이 있어서 그 응답을 주셨습니다.
때로 예상하지도 못한 훨씬 큰 것을 응답으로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헤롯의 죽음입니다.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죽이려 하였던 헤롯 아그립바 일 세를 하나님이 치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난 지 약 일 년쯤 지났습니다. 헤롯이 백성들에게 연설하기 위하여 단상에 올라섰습니다. 수많은 백성들과 외국의 사신들이 도열해 있습니다. 헤롯은 빛나는 은실로 짠 옷을 입었는데 아침 햇살을 받아 찬란하게 빛났고 마치 신이 강림한 것과 같아 보였습니다. 그가 백성들 앞에서 연설하기 시작하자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이것은 분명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닙니다. 아첨하는 말이죠. 그 말을 들은 헤롯의 마음속에 자신이 신이 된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불경스런 말을 거부하지도 않았고 그들을 꾸짖지도 않았습니다. 다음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큰 통증이 그를 넘어뜨렸습니다. 그는 황급히 왕궁으로 들어갔는데 닷새 동안 앓다가 숨을 거두었다 합니다. 의사들은 회충이 단단한 공 모양으로 땅땅 뭉쳐서 급성 장 폐색증을 일으켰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이들은 베드로의 출소를 위하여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헤롯의 죽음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기도의 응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높고 위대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겸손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다니요. 황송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매일 아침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며 엎드립니다. 주여, 연약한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이 땅에 나타내어 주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온 세상이 알게 하소서.